로아가 해봐. 그렇지.
병아리가? 오, 뿅뿅! 변기 물 내려. <laughs> 돼지 여기 붙여볼까요? 그렇지! 와! 궁디팡팡 너무 잘했어. 옳지! 우리 애기 손이 아주 야무져졌어요. 수박을 짜잔! 우와, 붙였어, 붙였어. 여기다가 고양이 붙여봐. 여기다가 고양이 붙여보세요. 그렇지, 뒤집어서 어떻게 해? 맞아! 로아야! 짝짝꿍! 너무 잘했어. 잘했어. 동글동글 사과가 색깔이 바뀐대요. 짜잔! 로아가 바꿔주세요, 색깔. 그렇지! 초록색으로 바뀌었어. 자, 나비 파랗게 바꿔봐.
치카치카. 로아가 해봐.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우리 로아는 우리 로아 보는 걸 제일 좋아해요. <laughs>
클로버. 또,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여기다가 넣어보세요. 그렇지. 또르르르르 또르르르르렁. 한 번 더 넣어볼까? 여기 다. 이번엔 파란 친구. 들어가라. 또? 와, 잘했어요. 치킨. <laughs> 치킨. <laughs> 짜잔! 누구지? 병아리. 로아, 병아리 어떻게 울어? 병아리 어떻게 울지? 맞아, 뿅뿅뿅. <laughs> 병아리가? 오, 뿅뿅! 병아리가 뭐가 됐어?
멍멍. <laughs> 강아지는 멍멍멍.
<laughs>
<laughs> 소는?
손은 어떻게 울어? 손은? 손은 음매 울지. 음매. 병아리는 어떻게 울지?
맞아.
<laughs>
삐약삐약삐약. 꼭 이 표정을 해야 돼, 병아리는.
자, 입모양도 이렇게 해야 돼?
삐약삐약삐약.
예쁜이 잘하네.
코끼리 어떻게 울어? 뿌 하지. <laughs> 맞아. 코끼리. <laughs> 로아, 귀 어딨어? 귀? 에? 거기 있어? 고양이 이빨에 아이고 지지가 많이 꼈어. 치카치카. 그렇지. <laughs> 치카치카 어떻게 해? 치카치카. 친구 치카치카. <laughs> 그렇지. <laughs> 잘하네. 친구 치카치카 해줬어. 로아야, 똑딱카드 할까? 똑딱카드 할까? 오, 맞아. 거기 들어있어. 엄마 주세요. 똑딱카드 엄마한테 가져와. 어구 무거워. 이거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어? 어떤 친구 할까요? 과일 채소 친구들 할 거야? 알았어. 과일 채소 친구들. 로아, 변기 물 좀 내릴까 우리? 변기 물 내려. <laughs> 잘했어. 아우, 냄새 응가했네. 우리 물 내리자. 변기 물 내려. 아이, 냄새. 변기 물 내려. 그렇지. <laughs> 시원하다. 변기 물 내리자. <laughs> 잘했어. 11개월이 되면서 드디어 로아가 통잠을 자고 있어요. 잠드는 시간은 좀 더 오래 걸리고 있지만 어쨌든 한번 잠들면 <laughs> 거의 통잠을 자줘서 정말 많이 편해졌어요. 맞아. 로아 통잠 잤지? <laughs> 10개월 때까지는 거의 매일매일 깼었어요.